저는 안안나라고 해요. 연수구 송도에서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크리스티나예요. 저는 함박마을에 살아요.
전 연수 일동에 한 30년 동안 거주하고 사는 주민입니다. 여기 지금 함박마을에 외국인이요 한
80%.
50% 이상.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주 배경이 좀 다르기 때문에 삶이도 다를 수 있죠. 근데 대부분이 인천 또 연수구에 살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<laughs> 병원에 가까워요. 식당에 가까워요. <laughs> Проходили какие-то уроки, наверное. И что можно еще придумать? Чтобы вместе где-то объединяли, 외국인ы отдельно, 한국이 отдельно. Надо, чтобы 같이 이렇게 <laughs> чтобы вместе делали дела.
문화 차이가 많아서 대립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도 많거든요. 근데 우리가 어차피 포용을 해야 되고 외국인들을 안고 가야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편견 없이 외국인들을 우리가 좀 배려 좀 하고 또 외국인들의 우리 문화를 많이 알려서 좀 따라올 수 있게끔, 그래야 우리 동네 주민들 간에 호흡도 잘 되고 그러지.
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살아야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정부에서도 이렇게 효율적인 결과를 얻고 싶다면 어떤 그렇게 정책 같은 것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